네, 안녕하세요. 멀티미디어로 배우는 현대생명과학 수강생 여러분. 한 학기가 끝나는 와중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기말고사 어저께 문제를 다 냈고요. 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나 설명 영상을 지금 녹화 드리려고 그래요. 기본적으로는 어저께 제가 강의하는 전공 과목에 대한 설명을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그것과 같아요. 일단은 우리 1시에 12월 22일 1시죠? 오후 1시에 시험을 보니까 제가 줌 채방 여기 링크 있죠? 링크 여기 있는 링크 여기 코스 공지사항, 이게 줌이 렉이 있어가지고 잘 입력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상한 얼토당토하는 오타가 많이 생기는데 이해해 주세요. 공지사안이 아니고 공지사항입니다. 공지사항. 자, 그래서 줌 여기 링크로 들어오는데 반드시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로그인하시고 스마트폰을 고정을 잘 시켜서 절대 넘어지지 않게. 네. 그렇게 한다고 그랬더니 또 어떤 학생이 메일 보내가지고 아, 뭐 스마트폰이 갑자기 뭐 배터리가 떨어졌다는 둥, 스마트폰이 뭐 넘어졌다는 둥 해서 화면을 안 보이게 하고 그동안 부정행위를 할 수 있다. 또 이렇게 따지자면 뭐 못할 게 뭐 있겠냐면은 가능하면은 그런 시비가 없도록 스마트폰을 충전을 해놓은 상태에서, 그죠? 충전 케이블을 꽂아놓거나 충전 cradle에 거치해 놓은 상태에서 저 각도가 고정되도록 딱 해주세요. 그래서 12시 반 정도에 채방을 열 테니까 미리 들어오실 분은 미리 들어오셔서 저 상태로 화면을 보여주세요. 그리고 반드시 반드시 시험은 스마트폰이 아닌 PC로 보기를, PC, 윈도우 PC의 크롬 브라우저로 접속하셔가지고 블랙보드에 내놓은 문제를 푸시기를 권고드립니다. 문제가 따로 뭐 PDF 파일로 올라와 있고 그런 게 아니고 우리 퀴즈 매주 보듯이 그냥 블랙보드에 올렸어요. 그래서 뭐 그림 같은 건 없어요. 다 말씀드릴게요. 그림을 그리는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지선다, 오지선다 혹은 사지선다. 오지선다로 하려고 했는데 다섯 개 답이 잘 안 만들어지는 경우는 사지선다도 있으니까 또 이건 문제 답이 하나밖에 없, 네 개밖에 없냐 또 그러는 거, 그런 불필요한 <laughs> 질문들 하지 마시고 네 개 있는 건 네 개에서 하나 고르시고 다섯 개 있는 건 다섯 개에서 하나 고르시고 짜증나게 난이도를 높이기 위해서 뭐 있는 대로 고르죠. 답이 3개일 수도 있고 2개일 수도 있고. 예전에 그런 문제를 한 10년 전에 한번 <laughs> 냈다가 엄청나게 학생들한테 비난을 받은 적이 있는데, 뭐 딱 답이 몇 개면 그것만 골라야지 틀린 걸 뭐 틀린 선택지를 고르면 뭐 감점을 한다 뭐 그런, 나름 그래도 변별력을 높이기 위한다고 그렇게 했더니 학생들이 엄청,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입장을 바꿔 생각해 보니까 제가 수강생이라도 엄청 짜증날 것 같아요. 그죠? 가뜩이나 헷갈리는데 이건 뭐 괜히 골랐다가 감점 당하면 이게 과연 내 실력을 제대로 반영하는지. 어쨌든 그래서 다지선다 문제 중에서 답은 하나다. 하나만 골라주세요. 그리고 객관식 문제만 내기는 좀 미안해서 그 주관식 서술형 짧게 서술하는 문제도 냈어요. 맨 뒤에. 자, 그래서 지금 보면은 10점짜리 객관식 문제 하나 1점이 아니고 10점이에요. 45문제 좀 많죠? 1시간 동안 보기 좀 빠듯할 거예요. 왜? 시간이 나오면은 역시 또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일부 수강생들이, 다른 일부 수강생들이 부정행위를 한다고 벌써부터 걱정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자기 문제만 푸는데도 시간이 빠듯하도록 그렇게 설계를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이해해 주세요. 자, 그래서 객관식 문제가 45문제, 한 문제 10점씩 해서 객관식 만점이 450점, 그리고 46번, 47번, 48번 30점짜리 주관식 문제가 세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블랙보드에 시험이 열리면은 딱 열으셔가지고 주관식 문제를 딱 보고 이걸 내가 쓸 수 있을 만하다 그러면 거기에 약간 시간을 들이시고, 아니면 <laughs> 포기하시고 짧은 시간에 객관식에만 집중하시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떤 범위에서 문제를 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목차를 보여주세요. 목차. 자, 생명이란 무엇인가. 아, 그리고 오픈북에 대해서 많이들 여쭤보시는데, 뭐 책에다가 책을 보는 건 좋은데 딴 책을 보는 건 안 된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딴 책 봐봤자 크게 도움이 안 될 거예요. 그리고 인터넷 검색 해도 뭐 크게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교과서만 보고 교과서 내용을 정리한 자기의 노트라든가 그런 것까지 보는 거는 제가 이 줌 카메라로 적발해내기도 쉽지 않고 그러니까 자기 노트랑 우리 교과서 정도는 볼 수 있는 걸로 할게요. 하지만 시험 보는 화면에서 딴 창을 열어서 뭐 검색을 한다든가 그런 것은 원칙적으로 부정행위라고 생각하도록 할게요. 됐죠? 교과서하고 자기 personal note는 괜찮다. 하지만 다른 교과서, 다른 책들 산더미처럼 쌓아놓는다든가 아니면 또 뭐지? 인터넷 검색을 한다든가 그런 거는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부정행위로 간주를 할게요. 그리고 녹화하는 모습은 줌에서 저 말고도 조교 2명이 더 들어와서 네, 여러분들 아까 그 영상 있죠? 이 영상을 실시간으로 계속 녹화를 해서 나중에 혹시나 뭐 제보가 있으면은 저 화면하고 대조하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다른 학생들이 부정행위 할까봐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자기 시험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어떤 데서 시험 문제를 냈나 봐드릴게요. 아까 45개 있다고 그랬죠? 객관식 문제가. 자, 첫 번째 챕터 생명이란 무엇인가 해서 한 문제, 그리고 거기는 좀 크게는 없을 수도 있는데 유튜브 동영상에서 제가 드린 말씀이 있어요. 거기서 또 한 문제, 그리고 생명체를 이루던 분자들, 거기서도 객관식 한 문제, 물에 대해서 한 문제, 탄수화물에 대해서 또 한 문제, 지질에 대해서 한 문제, 아미노산에 대해서 한 문제, 단백질의 구조에 대해서 한 문제, 또 한 문제, 단백질의 구조에 대해서 두 문제, 핵산에 대해서 한 문제, 두 문제, 세포의 구조, 이제 3장으로 가서 세포의 구조에 대해서 한 문제, 소포체와 골지체에 대해서 또 한 문제, 세포 내 소기관에 대해서 또 한 문제, 그리고 15번째 문제는 생명과 에너지로 가서 해당 작용에 대한 기술 중 옳지 않은 것은 이런 거. 16번째 문제, 해당 작용과 발효에 대해서. 7번 TCA 회로, 여기 TCA 회로 있죠. 8번 전자전달계에 대한 객관식 문제 하나. 19번은 역시 전자전달계 하나 더. 20번 활성산소, Reactive Oxygen Species, ROS 문제. 그리고 21번은 광합성의 광의존 반응, 소위 명반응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 문제. 22번 광합성의 광독립 반응, 광비의존 반응. 23번 세포 분열, 세포 주기에 대해서 한 문제. 24번 감수 분열과 수정에 대해서 한 문제. 25번 감수 분열 역시 또 한 문제. 26번 유전학 용어에 대해서 한 문제. 27번 분리의 법칙에 대해서 한 문제. 28번 유전학이죠. 독립 분리의 법칙에 대해서 한 문제. 29번 codominance.
공동 우성 유전과 불완전 우성 유전 대해서 또 한 문제. 그리고 30번 문제는 교차와 연관에 대해서 한 문제. 문제를 보다가 오타를 발견해서 고치려고 하니까 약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했죠? 교차와 연관. 31번은 전사 트랜스크립션에 대한 설명에 대해서 한 문제. 전사가 나왔으니까 번역 translation에 대해서 또 한 문제. 33번은 유전 암호. 그래서 대충 이 전반부가 끝났어요. 이 7장까지가 일반 생물학 내용이죠. 그리고 8장부터는 좀 special topic이죠. 34번은 뜬금없이 우리 nano biotechnology 거기서 한 문제 나왔고, 35번도 거기서 나왔고, 36번은 앞에 여기 유전공학을 한마디로 어떻게 정의한다고 그랬죠? 그거에 대해서 한 문제 나왔고, 37번은 바이러스 왔다 갔다 하네. 바이러스 여기 신종플루, 사스, 메르스 여기 그래서 또 한 문제. 아무래도 요즘 바이러스가 문제가 많으니까 바이러스에 대한 상식을 좀 높이고자 문제를 하나 냈고, 38번도 역시 인플루엔자 백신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한 문제. 39번 몇 장이죠? 신약 개발 여기 장에 대해서 신약 개발의 타겟으로 쓰이는 생체 내 분자의 기능에 대해서 한 문제. 그리고 biologic biopharmaceutical의 정의에 대해서 또 한 문제. 40번이었어요. 41번 암세포에 대해서 한 문제. 42번 줄기세포에 대해서 한 문제. 43번 이거는 약간 환경 관한 거 있죠? 이 뭐 바이오디젤 그리고 뭐 생물의 다양성 그런 데서도 안 낼 수가 없으니까 한 문제. 또 44번은 이거는 이 합성 생물학에 보면은 DNA 염기서열 분석의 원리가 있어요. 거기 아주 기본적인 거 하나 물어봤어요. 45번 생태계의 다양성에 대해서. 46번부터 48번까지는 주관식 문제라고 했죠. 주관식 문제인데 후성 유전학에 대한 후장 있죠. 요 강의 한번 다시 천천히 보세요. 유튜브에 있는 동영상 천천히 보세요. 후성 유전학에 대해서 네 문제를 냈어요. 지문이 있고 지문에 밑줄 쭉 치고 여기는 뭐 어떻게 돼서 요걸 설명해 봐라. 뭐 요거를 반박해 봐라. 뭐 이런 식의 국어 문제 같은 걸 냈습니다.
자, 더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한 학기 동안 수고 많으셨고, 뭐 평가 같은 것은 본부에서 기준을 좀 후하게 하라고 그러셨으니까 학점이 너무 후해도 문제긴 한데 최대한 제가 거의 꽉꽉 채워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정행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22일 화요일 시험은 1시부터 시작하는데 12시 반부터 로그인해서 1시에 출석을 일단 부를게요. 출석을 제가 부르면은 화면에서 손을 든다든가 그런 식으로 출석을 부르고, 좀 많긴 한데 우리 120명이니까 출석이 끝나면은 15분 내로 끝날 수 있으니까 1시 15분부터 2시 15분까지 딱 1시간만 시험을 보도록 할게요. 세팅을 제가 마감 시간을 1시 15분이라고, 2시 15분이라고 해놨어요. 마감 시간을 2시 15분. 그래서 그 이후에 들어오는 것은, 그 이후에 들어온 답변은 일정 비율로 감점이 될 테고, 너무 늦게 오는 것은 1시간 이상 늦게 오는 것은 거의 감점이 모든 득점을 상쇄할 만큼, 말을 돌려서 표현하려니까 힘든데 어쨌든 점수를 못 얻게 될 테니까 약간 여유를 둔 것은 뭐 그 네트워크 lag 같은 거를 항상 얘기하시더라고요. 나 15분에 맞추려고 딱 14분부터 클릭을 했는데 뭐 화면이 안 넘어갑니다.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여유를 두고 문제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